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오늘 정말 포근한 날씨네요. 그래서인지 제 마음도 포근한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렇지만 우리 회원님들 감기 조심하시는 거 잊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따뜻한 차 한 잔 마시고 시작해 볼까요? 그런데 오늘 제가 선택한 곡은 바로 테스형입니다. 나훈아님의 요즘 시국에 아주 위안이 되는 그런 노래죠. 정말 대중가요가 이렇게까지 우리에게 센세이션을 일으킨 곡이 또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정말 국민 모두의 힘든 마음을 흔들어 놓았던 바로 나훈아님의 테스형. 네, 이 노래는 아주 중독성의 그런 리듬이네요. 그래서 한 번만 들어도 초집중과 감동을 주는 아주 요즘 대세곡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내용은 1절은 인생에 관한 철학적인 분위기로 가고 있고 2절은 자기 본인의 이야기를 하는 그런 분위기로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1절은 정말 테스형한테 질문을 하는 거고 2절은 아버지를 테스형으로 표현한 듯 합니다. 그래서 1절, 2절 모두 다 두 분께 질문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질문에 답을 안 주네요. 그래서 본인 스스로 느끼고 찾는 그런 내용일 듯 합니다. 그래서 우리 한번 악보를 보고 자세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악보 보고 자세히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리듬부터 보시면 고고 리듬이네요. 4분의 4 박자의 기본 리듬이죠. 4분의 4박 옆에 처음에 4분 쉼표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 박 쉬고 갑니다. 어쩌다가 다 16분 음표 빨리 묶어야 되는 거 잊지 마시고요. 어쩌다가 한바탕 쭉 빼주고 턱받치게 웃는다. 여기도 16분음표 묶는 거 잊지 마시고 지게. 그리고는 아픔을 왠지 정말 아픈 것 같이 목을 약간 긁어주고 기교 그 웃음에 묻는다. 그 한번 뒤집는 거 잊지 마시고 약간 비음 비성을 섞어서 해주시면 더욱 좋겠습니다. 그 웃음에 묻는다. 숨쉬고 호흡 조절 잘해서 그저 와준 오늘이 호흡 조절, 호흡 실어서 고맙기는 하여도 죽어도 고마는, 같은 의미예요. 죽어도 도 한 박자, 죽어도 고마는 또 내일이 두렵다. 이렇게 길게 비브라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는 외치듯 강조하듯 하소연하듯 이렇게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아, 테스요 소크라테스요 형, 이렇게 여기서부터는 슬픈 느낌으로 정말 그 하소연하듯 흐느끼듯 사랑은 또 왜 이래 이렇게 비브라토 흐느끼듯, 그 다음에 호흡 조절 잘해서 너 자신을 알라면 왠지 절제하듯이 하셔야 됩니다. 너 자신을 알라면 숨 쉬고 툭 내뱉고 간 말을 내가 어찌 알겠소, 모르겠소 테스요, 모르겠소 테스요, 모르겠소 테스요. 이렇게 표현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2절 똑같습니다. 멜로디가. 그런데 이제 다음 페이지로 가보면 아 됐어요 이럴 때 하나 둘 셋 쿵, 아 됐어요, 모든 게 다 이렇게 하나 둘 셋 쿵, 세 박자 반 쉬고 아 됐어요 이렇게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악보를 보고 배워봤습니다. 우리 한번 반주와 함께 한번 멋지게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쩌다가 한바탕 더 빠지게 웃는다. 그리고는 아픔을 그 웃음에 묻는다.
그저 와준 오늘이 고맙기는 하여도 죽어도 고마는 또 내일이 두렵다. 아테스야, 세상이 왜 이래, 왜 이렇게 힘들어. 아테스야, 소크라테스여, 사랑은 또 왜 이래. 나 자신을 알라면 돈 내뱉고 간 말을 내가 어찌 알겠소. 모르겠어 테스여. 울아버지 산소에 제비꽃이 피었다. 들국화도 수줍어 새노랗게 웃는다. 그저 피는 꽃들이 예쁘기는 하여도 자주 오지 못하는 날 꾸짖는 것만 같다. 아테스야, 아프다 세상이 눈물 많은 나에게. 아테스야, 소크라테스여, 세월은 또 왜 저래. 먼저 가본 저 세상 어떤가요 테스여. 가보니까 천국은 있던가요 테스여. 아테스여, 아 테스요, 아 테스요, 아 테스요, 아 테스요, 아 테스요, 아 테스요, 아 테스요. 네, 이렇게 노래를 불러봤습니다. 우리 회원님들 오늘도 멋진 하루 마무리 잘 하시고요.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